검, 이것은 검증이냐 마타도어냐. 일부 보수 언론에서조차 자폭 전당대회라고 불려지고 있는 국민, 국민의힘 전당대회 과열의 끝은 어딘가. 두 분이 나와 있습니다. 원희룡 캠프의 이준우 대변인, 한동훈 캠프의 정광재 대변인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정광재입니다.
자, 예, 자 일단 저 시작하시기 전에 뭐 이렇게 선언이라도 하셔야 되는지 아닌가 싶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준우입니다.
저희는 의자를 던지지 않습니다. <laughs> 저희는 상대가 말할 때 끼어들지 않습니다.
아, 그 좋습니다. 예.
저희는 선을 넘지 않습니다.
네.
저희는 야유 안 하셨으면 요런 거, 예, 요런 거 좀 하셔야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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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의자 던지면 안 돼요.
아유, 그럼요. 아니, 결국에는 우리는 한 팀이고 전당대회가 끝나면 윤석열 정부 성공과 또 보수정권 재창출이라는 공동의 목표를 향해서 뛸 사람들인데 이렇게 과열 양상으로 가는 거는 옳지 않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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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또 어, 한 말씀 더 드리자면 지지자분들께서도 자신이 지지하는 후보들에 대한 열광적인 응원을 해주시는 건 좋은데 타 후보에 대한 비방이나 뭐 폭력적 언사나 이런 것들은 없어야겠죠.
예.
경선 과정에서. 예.
자, 정광재 대변인, 우리는 한 팀입니다.
예. 예.
정말 마음 한 깊, 깊숙한 곳에서 우러나온 얘기입니까?
아, 정말입니다. 한 팀이라고 생각하고요.
정말입니까? 예,
저희는 사실 또 뭐 여론조사 수치를 구체적으로 언급 않겠습니다만 어, 우리가 많이 앞서가는 후보로서 뭐 좀 더 포용적인 자세를 보여야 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항상 합니다.
예, 음, 예, 예.
저희 캠프 내에서도.
자, 이준우 대변인, 예,
예, 제, 네, 제가 일단 정정 먼저 말씀을 드려야겠는데요. 우리는 원팀이다.
예.
우리는 <laughs> 원팀이라는 말씀드리고, 어, 아, 그럼요.
아, 그것도 마음에서 우러나온 얘기입니까 지금?
어, 원팀이죠.
아니, 원희룡 캠프니까
예,
어,
원팀이고 한, 한동훈 캠프니까 한 팀입니다.
예, 오, 아니라는 얘기인데.
우리 원팀이고요.
<laughs>
예,
저기 당원 이제 동지 여러분들께서 좀 이제 답답하고 화가 나는 부분이 있어도 이 전당대회에서 물리력 행사는 어떤 식으로도 용납될 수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어, 민주주의 질서를 해치는 근본을 흔드는 거라서 좀 답답하더라도 어, 대화와 어, 인내를 좀 그 절제를 톨레랑스를 좀 가져주면 좋겠다.
예. 아, 그렇죠. 예. 음. 예.
이제 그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일단 두 분 다 이 전당대회가 좀 너무 필요 이상으로 과열된다, 선을 좀 넘고 있다. 여기에 대해서는 지금 다 어느 정도 인정을 하시는 건가요?
과열되고 있다. 예, 그건 인정합니다. 네, 네, 네.
예.
저도 이런 식으로 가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음. 예.
이게 아까 검증이냐 마타도어냐
네.
예.
말씀하셨는데 검증이라 쓰고 마타도어로 읽는다라고 하는 분들이 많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런 식의 당내 선거에서 어, 뭐 흠집내기 상대 후보에 대한 이런 것들은 좀 지양해야 된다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예. 자.
치열한 검증은 당원들이 원하는 거고요.
예.
전당대회에서 치열한 검증을 피하는 자, 어, 그 자가 어, 그분에 대해서 예, 우리가 당원들은 더 궁금증을 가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네, 우리는 열심히 상호 어, 공방 검증에 응하겠습니다.
예. 어. 그래요? 예. 예. 자, 과열되고 있다라는 거는 두 분 다 동의했어요.
네.
근데 그러면 왜 과열되고 있느냐? 이 과열의 원인은 어디 있느냐? 여기에 대해서는 의견이 좀 다를 것 같은데 누구부터 하실까요?
어, 저는 그 최근에 드러난 당심과 민심을 인위적으로 판을 바꾸려고 하는 그 움직임 때문에 더 과열 움직임으로 연장된 것 아니냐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어. 예.
지금 뭐 당심과 민심은 우리 당이 지난 총선에서 심판받은 이후에 큰 변화를 요구하고 있는데 그 변화에 부응하지 못하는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새로운 어, 변화의 모습을 보여달라는 차원에서 어, 어쩌면 숙고의 시간을 가졌던 한동훈 후보가 다시 선출직에 도전하게 된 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그 당심과 민심의 변화를 인위적으로 좀 자신들에게 유리한 쪽으로 바꾸려고 하는 그런 좀 무리한 모습들에서 과열 양상이 벌어진 게 아닌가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저는요, 이 과열 양상이 아주 선명하다고 그래요. 그 키워드가 하나로 정의, 정의가 할 수, 정의가 되는데 특검을 찬성하느냐 반대하느냐, 이게 지금 구조이기 때문에 이건 과열될 수밖에 없는 거죠.
뭐요? 그 특검은 채상병 특검 말씀하시는 거죠?
그럼요. 예, 채상병 특검 포함해서 모든 특검이에요.
예. 예.
뭐 심지어 우리는 한동훈 후보에 대한 특검 우리는 반대합니다.
예.
예, 그런 특검에 대한 찬성과 반대에 대한 이슈가 지금 어, 이게 가장 키워드고요.
음.
그다음에 한동훈 후보 측에서는 어, 자신에 관련된 특검에 대해서는 반대를 하는, 또 하지만 다른 특검에서 찬성을 하는, 저희는 그렇게 보고 있는 거고, 왜 특검에 대해서 선택적으로 하느냐, 본인의 어떤 유불리 따라서 하는 거 아니냐라는 이제 그 문제 제기를 하는 거고, 그 특검 이슈 때문에 당원들이 극렬하게 의견이 갈리고 있는 상황이다.
음.
그래서 과열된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자, 일단은 어제 오후에 있었던 일부터 좀 보죠. 날아다니는 의자. 이 일부 과격한 지지자들. 근데 사실은 원래 국민의힘 당원이나 국민의힘 의원들이 민주당보다 좀 상대적으로 우위에 있다고 스스로 자평하는 것 중에 하나가, 아, 그리고 우리는 당원들이나 지지자들은 그렇게 막 뭐 이렇게 좀 너무 과격하거나 이런 건 없어라고도 항상 늘 얘기하셔왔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 이번 전당대회 보니까 꼭 그런 것 같진 않거든요.
네.
의자도 날아다니고 뭐 난리도 아니에요. 일단 어제 있었던 그 상황에 대해서는 한동훈 캠프 측에서는 어떻게 파악하고 있습니까?
저희는 상황 파악을 많이 했습니다.
예.
이게 어쩌면 사전 계획된 정치 폭력이고 어, 이 선거 개입입니다. 예.
어쩌면이라는 거는 가정적이라는 거죠, 일단은.
이 유튜브 상에서 말이죠. 여기 이 초, 최초의 혼란을 일으켰던 분, 이 언어폭력, 그러니까 배신자라는 언어폭력을 일삼은 분은 어, 극렬 지지자이기도 하지만 유튜버신데 이분이 스스로 내가 이번에 한동훈 후보의 연설을 좀 방해하기 위해서 배신자 배신자를 일부러 어, 좋은 자리에 가서 카메라 앞에서 외쳤다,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거든요.
예.
근데 그런 상황에서 이제 우리 당 쪽에 계신 분들이 이걸 제지하는 과정에서 이런 불미스러운 폭력 형사, 행사가 이루어졌었던 것들인데 저는 어, 뭐 이게 어떤 특정 캠프와 연관돼서 해석할 일은 아니라고 생각하지만 그분이 그 지지하지 않는 그 후보에 대해서 이런 식의 언사를 한 것은 옳지 않은 행동이다.
예.
스스로 좀 어, 캠프 차원에서 좀 자제할 필요는 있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예. 저희도 그래서 우리를 지지하고 또 목소리가 큰 유튜버들도 계신데 만날 때마다 그분들에게 다른 후보에 대한 비방 또 다른 후보들의 연설을 방해하는 행위는 좀 말아달라고 굉장히 자제를 시키고 있거든요.
예. 음. 음. 예.
다른 후보 캠프에서도 그런 노력들을 좀 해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음. 음.
지금 사전 기획된 게 아니라고 말씀하셨는데요. 그게 이제 그렇게 말씀하면서 뉘앙스를 혹시 원희룡 캠프와 연관된 거 아니냐 이제 이런 식으로 말씀하신 것에 대해서 대단히 유감이고요. 저희는 아니 왜냐면 왜, 왜냐면 아니 후보는 얘기했어요.
뉘앙스 뭐 원희룡 후보라고 지, 명명을 하진 않았으니까.
후보는 자기 에스엔에스에다가 그 원 후보 지지자가 이렇게 뭐 한다라고 또 밝혔어요.
예. 아, 그, 아, 저 한동훈 후보가 어제 에스엔에스에.
예, 예. 그리고 월, 예, 에스엔에스 본인이 워딩을 넣었습니다.
예.
그러고 나서 대변인이 사전 기획이라고
근데 예. 예.
아니요.
붙이니까 그 두 개가 연결되잖아요.
저는 사전기획이라고 붙인 것은 제가 의심의 여지가 충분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네. 음.
왜냐하면 그분이 유튜브 방송을 통해서 내가 일부러 고의로 카메라 앞에 가서
음. 그러니까 한 후보의 생각인가요? 그건? 한 후보의 생각인가요? 사전 기획이라는 거는?
아닙니다. 이, 이 유튜버 제 생각입니다.
한동훈 후보의 생각이에요? 아니면 본인 생각인가요?
유튜버가 그런 얘기를 했기 때문에 사전 기획됐다고 충분히 볼 여지가 있다는 거죠.
그러면, 그러면. <laughs> 아니, 전혀 이거는 유튜버들은 이십사 시간 자기 일상을 다 찍는 거고요.
저는
전당대회에서 전부 다 찍는 거라서 영상 찍는 거 앞 카메라 앞에서 의도된 연출을 했다. 이거는 좀 오버해서 하는 거고, 그다음에 그날 보면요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그 뭐 호랑이 문인가 이분 그분이 있는데 그분이 이제 뭐 연호를 외치니까 뒤에 있는 사람이 목을 잡아 당겼대요. 근데 그게 이제 무슨 이제 뭐 이제 뭐죠? 그 꾸며 있는 옷이잖아요. 목에 탁 걸리는가 봐요. 그러면서 이제 몸싸움이 일어나기 시작했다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것, 이것도 영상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따지면은 어떻게 한동훈 후보 지지자가 그분의 목을 잡아당긴 그것도 연, 연출입니까?
아니, 잡아당긴 사람이 제가 한동훈 후보 지지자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원희룡, 지, 원희룡 후보 지지자라고 제가 특정해서 말씀드리진 않았습니다.
한동훈 후보 지지자가 한 건데. 네.
그러나 그분이 입고 있었던 옷에 이마에 보셨죠? 원희룡이라고 써 있었던 것. 그리고 또 그분이 운영하는 유튜브 채널에는 어대룡과 관련한 메시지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어요.
저희는 원희룡 지지자가 아니라 반 한동훈 인물이라고 그렇게 말하고 싶어요. 한동훈을 반대하는 인물이 본인의 행사를 하고 어떻게 보면 아까 말씀한 대로 한동훈 지지자에 의해서 처음에 폭력을 당하고 자기는 저항하다가 이제 과격해진 건데 그걸 가지고 기획이라 말한 건 좀 무리라고 생각합니다.
자, 일단 그러면은 아까 정광재 대변인 얘기한 그 저 영상 저도 많이 봤고 호피무늬의 선글라스 그 사람이 머리에 원희룡이라고 쓰고 있고 그다음에 에스엔에스에 어대룡 어차피 대표는 원희룡 요렇게 한 거까지는 맞습니까?
음. 네네네. 네네. 네. 네네. 음. 네, 그거로 예, 영상이 있으니까 맞죠?
예.
네.
근데 원희룡 지지자라고 단정하기보다는 반 한동훈이다 이렇게 보시는 거고.
음. 네. 왜냐하면 지금 저쪽에서 주장하는 게 뭐냐면 우리가 같이 관여돼 있지 않을까 이 얘기를 하니까 저희는 그건 아니라고 해서 명백히 밝히고 싶은 거고요.
예. 예.
음. 그리고 그렇다 그러면 원희룡 지지자가 했다고 말을 하면 안 되죠. 반 한동훈 이제 어떤 인물이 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저는 원희룡 캠프가 이 사안과 관련이 됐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 사안이 발생한 데는 이런 겁니다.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특검에 반대하면 배신자고 특검에 찬성하면 그렇지 않은 사람이다라고 이런 그 의도적인 메시지들을 계속해서 발송이 되는 게 이런 것들이 이 전당대회 내에서의 갈등 구조를 계속해서 확대 재생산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특검에 반대하는 것만으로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배신자다라는 프레임을 씌우려는 상대 후보의 이 캠페인 자체에 문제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특검에 대해서는 당원들의 당론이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 혼자 결정해서 지금 특검을 찬성하지 않습니까? 당론이 있는 거잖아요. 그 팔십사만 당원들 뜻을 모아서 당론으로 특검을 반대하고 있는데 혼자서 특검을 찬성한다. 그러면 당원들 입장에서 그 말 당연히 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 당론이라는 것은 최근에 여론을 고려했을 때 당론이라는 게 헌법처럼 뭐 만고불변의 진리 같은 거는 아니잖아요. 우리가 민심을 쫓아야 하는 상황이 분명히 발생할 수 있는 거고 최근에 민심을 반영하고 그런 그 공세적인 우리의 특검 태세 전환이 오히려 윤석열 대통령을 지키고 윤석열 대통령의 남은 삼 년에 정부 성공을 가져올 수 있다는 생각을 당연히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런 대안을 우리는 제시한 겁니다. 그걸 갖고 배신자라고 하는 것 자체가 우리 후보에 대한 마타도어죠.
그러면 앞으로 아니 예. 그러면 앞으로도 그러면 그러면 앞으로도 그러면 당원의 뜻과 다른 혼자의 어떤 결정 그걸로 당론으로 포장해서 결정하겠다 그런 입장인 거예요.
배신자라는 근거가 뭔가요?
그러면은
당원의 뜻과 다른 게 아니라 우리가 당원이 가는 방향이 조금 다르다고 생각되는 그 우리가 생각하는 방향을 충분히 설득시킬 수도 있어야 되는 거죠.
그 당 대표가 되면은 오히려 당원들을 설득해서 특검 추진하겠다 이 말씀이신 거예요?
지금 그런 방안을 지금 검토하고 있는 거고 그것이 민주당이 주장하고 있는 특검보다는 훨씬 더 유리하다고 그 우리 당원과 윤석열 정부에 유리하다고 판단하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거죠. 예.
아, 자, 수준 높은 토크가 이어지고
예. <laughs>
네.
있고 의견의 충돌을 있지만, 있지만 저희는 의자를 던지지 않습니다.
네.
<laughs>
네, 네.
예, 저희 항상 머릿속에 두고 있습니다. 의자를 던지지 않는다. 자, 일단 그 어제 사 <laughs> 맞아, 이 의자는 무겁습니다.
이게 들 수가 없어요. 너무 무거워요. 이거는 지금. <laughs> 예, 이게 무겁습니다. 이거.
어제 전당대회 의자는 가벼웠어 좀.
<laughs> 그, 예, 맞아요.
예.
예.
자, 정 대변인, 이거 혹시 한동훈 캠프 차원에서 당 차원의 진상조사 이런 거 요청하실 계획이에요?
네.
어제 있었던 일? 아니면 그냥 해프닝으로 넘어가는 겁니까?
저희는 어제 뭐 일이 있은 이후에 그 필요하면 상당한 조치를 하겠다, 필요한 조치를 하겠다라고 했는데 이 필요한 조치에는 글쎄요, 법률적으로 이분들이 네.
예. 예.
어떤 업무상에 우리가 이제 그 선거 캠페인을 진행한 과정에서 업무 방해 혐의가 성사될 수 있다고 생각하지만 법률적 검토와 함께 저는 당에도 이런 어, 자제 요청 이런 것들이 필요하다.
예. 예.
우리가 앞장서서 하겠다라는 메시지들을 좀 전달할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음. 음, 알겠습니다. 자, 다음 이슈를 좀 보죠. 이거에 관해서 보겠습니다. 원희룡 후보가 지금 한동훈 후보를 향해서 삼 대 의혹, 뭐 사천 의혹, 그다음에 또 댓글팀 의혹, 그다음에 뭐였죠? 저 김경률 회계사, 뭐 금감원장 추천 의혹, 뭐 이게 삼 대 의혹을 지난번 티비 토론에서 제기를 했는데 그중에서 원희룡 후보 측에서 가장 세게 밀고 있는 게 요거 댓글팀. 원희룡 후보는 댓글팀이라고 표현했고 장예찬 최고위원은 여론조성팀이라고 표현한 것 같아요.
네네.
표현은 좀 다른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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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쨌든 그 문제인 것 같거든요. 근데 어제 보니까 원희룡 후보가 댓글팀이 존재하면 드루킹 같은 중대범죄다. 사법 리스크 때문에 대표직 수행이 가능하겠냐. 야, 이거 이렇게 치고 나왔어요.
네.
이건 어떤 차원에서 제기하는 겁니까?
어, 그 지금 어제 이제 민주당 의원이 이제 조사한 자료죠. 그, 예, 양문석 의원이 조사한 자료인데 댓글을 분석해 보니까 문장과 띄어쓰기 표현이 똑같아.
양문석 의원이요? 예.
백 퍼센트 일치가는 게 상당히 있었고요. 몇백 개가 있었고요. 그다음에 같은 비슷한 내용으로는 뭐 수천 개가 있었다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거기에다가 장예찬 전 최고가 했던 말이 이런 댓글 운영된 결과를 한동훈 전 그때 당시 장관이었죠. 장관에게 직접 보고를 했다라고 한 게 확인돼서 그때 보도가 됐습니다. 그런 걸 보면은 어, 한동훈 후보가 법무부 장관 있을 때부터 어떤 자기에게 유리한 여론 조성을 위해서 사설로 여론 조성팀을 만든 게 아니냐, 또는 댓글팀 운영한 게 아니냐라고 이제 얘기를 할 수밖에 없는데, 그렇다 그러면 어, 이거는 사실 한 끗 차이거든요. 여론 조성과 여론 조작은 한 끗 차이고, 이거는 당원들의 당심을 교란시킬 수 있는, 어, 역할, 영향을 줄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이거에 대해서는 저희가 전당대회에서 이거 댓글팀 운영 사실이냐, 그리고 누가 기획했느냐, 혹시 비용이 들어갔느냐, 보고를 얼마 받았느냐 등등에 대해서 우리가 묻지 않을 수가 없는 거죠.
네, 지금 한 끗 차이로 말씀하셨는데
예.
네네네.
이 차이입니다. 인위적이냐 자발적이냐 이 차이입니다. 그러니까 두 글자 차이네요.
네네.
인위적으로 자신에게 유리한 여론을 조성하기 위해서 예를 들어서 금전적 혜택이나 다른 그 상응하는 혜택을 주고 일을 시켰다면 이것은 뭐 댓글팀이고 또 여론조성팀이라고 해서 법률적 어, 제재를 받겠죠. 그러나 자발적으로 이루어지는 그 댓글에 대해서 우리가 제재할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아까 양문석 의원 얘기하셨는데 그분이 제시한 게 한 육만 건 정도가 이 년에 걸쳐서 이십사 개 계정에서 어, 동일한 패턴의 이 댓글을 보였다라고 했잖아요.
정확히 얘기하면 한동훈의 댓글팀으로 의심되는 계정 중 육만 개를 분석해서 봤더니 저 이십사 개를 발굴했다.
이거를요. 네. 네, 이십사 개 계정인데 이, 삼 년은 이 년을 하면 칠백삼십 일이에요.
요 얘기면 정확하게. 네.
이렇게 하면 한 개 계정에서 하루에 평균 세 개 정도의 댓글을 달았다는 계산이 나옵니다. 그러면 한 사람이 자발적으로 세 개 정도의 댓글, 예를 들어서 제가 쓴 댓글 있잖아요. 비슷한 류의 기사에 대해서 복사한다면 자기가 붙이지 그 다시 다 쓰는 사람이 있겠습니까? 저희는 그렇게 파악하고 있고 이 사안과 관련해서 누차 말씀드렸습니다. 법무장관 시절에 이런 팀을 운영한 적이 없고 자신과 무관하고 전혀 알지 못한다. 보고받은 바도 없다.
네.
그런데 이렇게 명확하게 입장을 밝혔는데 이런 의혹을 제기한 분은 입증 책임이 있어요. 다른 사람에 대해서 뭐라고 험담을 한 이후에는 그래 그래서 저 사람 잘못이 있다라는 입증 책임이 있는데 그런 입증 근거는 하나도 내놓지 못하고 있거든요.
자, 제가 말씀을 좀 드릴게요. 한동훈 후보가 뭐라고 얘기했냐면 여론조성팀 운영 의혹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지지자들 자발적 댓글이 잘못인가 라고 얘기했습니다. 이 얘기가 지난번에 똑같이 한 사람이 있어요. 김경수, 김경수 전 경남지사 똑같은 얘기를 했습니다. 뭐라고 했는지 제가 읽어드릴게요. 언론 시민이 자발적 참여를 불법으로 몰아 라고 했습니다. 그분 결과 어떻게 됐죠? 사법처리 받았죠. 징역을 살았습니다.
네.
예, 지금 똑같은 논리예요.
그런데 그분은
자발적이 자발적인 참여라는 걸 본인도 처음엔 그렇게 해명을 합니다. 하지만 실제로 실제로 봐가면요, 거기에 자발이라고 보기 어려운 많은 것들이 같이 움직이고 있었기 때문에 유죄를 받아서 징역 간 거거든요.
예. 예. 그
제가 지금 이렇게 말한 거를 똑같이 적용한 건 아니지만 그게 논리가 방어 논리가 김경수랑 어쩜 우연의 일치로 똑같은지 그걸 되묻고 싶어요.
제가 하나 궁금한데, 근데 김경수 전 지사 같은 경우에는 단순 댓글이 아니고 이제 그 킹크랩
네네.
네.
그거는 이제 키, 예, 그 하자면 쉽게 말하면 이제 드루킹 팀이 그 킹크랩이라는 프로그램 돌려가지고 그냥
그 드루, 드루킹, 드루킹이죠. 드루킹. 프로그램. 프로그램.
매크로를 돌려서 네.
찍어낸 거잖아요. 사람이 댓글 쓴 게 아니고.
그렇죠. 그 중요한 포인트인데요.
예, 근데 혹시 그러면 예,
프로, 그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그게 프로그램 드루킹하고 인간 드루킹하고 다릅니까?
<laughs> 아니 사람들이 지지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팬덤을 갖고 있는 사람에 대해서
다릅니까? 어? 아니 사람이 사람들이 그 다는 거하고 기계가 다는 거하고 달리는 거 똑같잖아요.
법적으로는 좀 다르죠.
예, 법적으로 다릅니까?
예, 예, 그, 예,
당연히 법적으로는 다르죠. 인위적으로 기계를 동원해서 여론을
아니죠.
예.
조작하는 것과 개인이 자발적으로 나에게 유, 나에게 좋아하는 사람에게 어, 당연히 자발적이니까 자발적이라고 얘기하는 거죠.
자발적이라고 이제 말씀을 이제 강조하시는데 처음에 이 의혹이 제기되면 다 자발적으로 밖에 답을 할 수가 없어요.
아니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이재명의 개딸들이 자발적으로 올리는 댓글에 대해서는 왜 문제 제기하지 않습니까?
네네. 어 이재명 그 누구 뭐 나왔습니까?
아니 이제
장예찬 아니 장예찬 최고처럼 거기 있는 내부자가 어 이재명 댓글 내가 공작에 어, 공작이라보다 내가 참여했고 거기 실무했고 보고를 이재명한테 보고했다. 그 얘기 안 나왔잖아요.
근데 장예찬 후보가 얘기한 것도 네.
근데 장예찬 후보는 한동훈 후보 친했대요. 그리고 같이 일을 했었고 그거에 대해서 주기적으로 보고하고 뭐 여러 명의 팀이 있었다 하더라고요. 장예찬이 밝혔잖아요.
장예찬 최고가 얘기한 것도 지금 법률적인 문제가 있다 없다를 자신도 정확하게 판단하지 못하면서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팀이라는 것은 어떤 조직이 있어야 돼요. 누가 지시를 하고 그 지시를 이행하는 대가로 금전적이든 뭐 그에 상응하는 대가를 지급해야 문제가 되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 우리 예를 들어서 위드후니 같은 경우에 지금 한 팔만 명 넘는 회원이 있습니다. 이런 분들이 자발적으로 그 기사에 한동훈 후보를 응원한다라고 하는 게 문제가 될 수 있는 건가요?
저는 한동훈 후보가 본인이 인정하지 않는 부분에 대해서 허위에 대해서는요, 그분이 참질 않거든요. 고소 고발 또는 어 아주 센 멘트로 대응을 바로바로 합니다. 근데 장예찬이 제기한 댓글 운영팀에 대해서는요, 전혀 대응을 안 해요. 본인이.
아니 그 부분에 대해 그 부분에 대해서도 저희가 법률적인 문제가 있다면 아직까지는 그 법률적 위반을 넘지 않았기 때문에 대응하지 않는 거고 그렇다면 법적 검토를 하고 있습니다.
그거 왜 그렇죠? 네. 법률적 위반이 안 넘었다고요? 그러면 그게 사실인 거예요?
그리고 왜냐하면 저희가 아니죠.
그게? 댓글팀 운영하고 보고 있다는 게 사실인 거예요?
저희가 이번 그 캠페인을 진행하는 과정에서 이게 우리는 링 위에서 열심히 싸우고 있는 사람들인데 바, 링 밖에서 훌리건처럼 우리에게 야유하는 사람들에게까지 눈을 돌릴 여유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이 법률적인 문제가 발생할 경우에 그렇다면 당연히 법적 검토도 고소 그 법적 검토도 검토해 볼 수 있는 거죠.
알겠습니다.
아니 우리 아니 우리 의혹을 제기하면 지금 토론회 때 그때 방송 보셨죠?
예.
지금 당장 증거를 내려가면서 우리가 얘기를 하면은 나중에 하겠다는 거예요.
예. 자, 알겠습니다. 자, 일, 일단 오늘 저 삼 차 티비 토론이 있어요.
법적으로 따지자고.
네네.
지난 주말에 당에서 더 이상 이러지 마세요 하고 양 캠프에다가 이제 저 공개적으로 주의를 준 상황이에요. 근데 어제 지지자들끼리 충돌이 있었고 의자도 날아다녔습니다.
네.
그리고 나서 오늘 저녁에 밤에 삼 차 토론입니다. 원 후보 측에서는 기존에 있었던 공세, 뭐 원 후보 측에서는 검증이라고 하고 한 후보 측에서는 마타도라고 하는 그 공세 계속 이어갑니까?
네. 어, 우리는 치열한 검증은 후보자의 의무다 그렇게 생각하고요.
예. 그럼 기존에 있던 것보다 더 센 게 나옵니까 오늘?
당원들이 예. 더 센 거라는 게 기준이 뭔지 모르겠지만 어, 또 검 그럴 수 있죠.
예. 뭐 좀 구체적인 얘기라든지 뭐 이런 거.
이제 한동훈 후보가 어떻게 이제 어, 반박을 하느냐, 또 대응을 하느냐.
뭐, 뭐, 뭐 증거를 들고 나온다든지 뭐 이런 거 있습니까 오늘?
<laughs> 어, 그럴 수도 있죠.
아, 그래요?
한동훈 후보가 어떻게 하냐에 다른 거죠, 그거는.
예.
아니 그러니까 이제 선거 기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예, 예, 예.
예.
그렇다면 지금이라도 빨리 근거를 대시기를 요구하는 거예요.
어.
왜냐하면 우리 삼인성호라는 말이 있잖아요. 세 사람이 입만 맞추면 없던 호랑이도 생기는 게 세상사입니다.
예. 어.
더군다나 선거판이에요. 지금 우리가 근거를 대라고 누차 말씀드리고 있는데 자신들이 제기하는 의혹에 대한 근거는 하나도 제시하지 못하면서 당신 그럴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은 책임 있는 정치인이 아니죠.
자, 일단 자, 예, 예.
자, 자, 그러면 그렇게 따지면요, 증거를 같이 동시에 내야 됩니다.
예.
꼭 뭐 아시, 법중, 법률가에서 아시겠지만, 법률 알겠지만,
법률가는요, 의혹을 제기한 사람이 입증 책임이 있습니다.
지금 이 우리가 판이 재판장, 공판장입니까? 지금 정치란 무대잖아요. 정치란 무대에서 의혹을 제기하면 음. 검증은 서로 같이 카드를 꺼내야 되는 거죠.
알겠습니다. 자, 네. 자, 그러면 오늘 계속 의, 저 의혹을 제기하면 한동훈 후보 측은 어떻게 대응합니까? 한 후보 얘기 들어보면 뭐 마타도어에 대해서 일일이 뭐 대응하지 않겠습니다.
저
뭐 이런 얘기 하긴 하더만.
네, 저희 방침은 그렇습니다.
예.
이 예를 들어서 우리가 당내 선거에서 지나친 갈등과 이게 뭐 부작용까지 우려되는 상황까지 가면 안 되잖아요.
예.
그래서 정당한 검증에 대해서는 철저히 응해야겠죠. 그러나 의혹 없는 근거, 근거 없는 의혹에 대해서는 우리가 할 얘기는 반드시 해야겠죠.
예.
거기서 만약에 후보가 아무 대답도 하지 않는다면 그거 지켜보는 당원과 지지자분들이 어떻게 생각하시겠습니까?
음.
저는 이재명, 이재명 대표가 했던 말과 다를 바 없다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자, 시간이 없어요. 예. 예. 자, 이, 이준우 대변인.
<laughs> 네, 예, 예.
단일화 합니까?
단일화요?
나경원 후보하고.
때가 오면, 때가 오면 해야죠.
그때랑 어느, 언제예요?
네. 어, 당원들이 그거는 선택을 하실 겁니다.
며칠 안 남았어요.
예.
우리 이번 주 금, 금요일부터 투표인데.
음. 당원들이 정해주실 거라 믿습니다.
어, 그래요?
예, 예.
어떤 의미죠?
어, 지금 특검을 막느냐라는 이 여론이 좀 더 당원들한테 공감대가 더 이루어지면요, 하나로 좀 모아야 되지 않겠느냐 정리를 해주실 거라고 믿습니다.
예. 예. 음. 결선 투표 갈 거로 봅니까? 아니면 일 차에서 끝날 거로 봅니까? 한 캠에서는.
저희는 열심히 해서 결선 투표 안 가도록 하는 게 목표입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투표에 임해 주신다면 높은 투표율이 어, 우리 후보에게 굉장히 유리할 것으로 보기 때문에 투표율을 어, 높이는 쪽으로 어, 우리 마케팅을, 그러니까 캠페인을 집중하고 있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자, 삼십 초씩 드릴게요. 마지막 한마디. 유권자를, 당원, 당원들을 향한.
어, 네, 어, 지금 당원들 지금 전당대회 보면 특히 어제 그 행, 어제 그 나온 행위를 보면 좀 걱정하시는 분들 많이 계신데요. 어, 결국 전당대회 목적은 우리 당 이끌어갈 리더를 뽑는 거고요. 리더는 어, 당정 손발을 맞출 수 있는 사람을 뽑는 겁니다. 어, 특검을 찬성하는 후보가 과연 당정과 손발을 맞출 수 있겠느냐? 우리는 타, 특검을 반대하고 똘똘 뭉쳐서 특검을 종이 쪽으로 만들겠다. 그 말씀드립니다.
자, 정 대변인.
네. 특검을 반대하는 사람이 배신자라는 프레임은 옳지 않습니다. 아, 때로는 어, 옳은 방향으로 가지 않고 민심과 역행하려고 했을 때 그것을 민심으로 가까이 끌어오는 것이 충신입니다. 그런 역할을 한동훈 후보가 하겠다는 것이고요. 그를 통해서 윤석열 정부 성공과 보수 정권 재창출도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부분을 이해해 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아, 시간이 딱 맞았어요.
네.
오늘 토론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원희룡 캠프의 이준우, 이준우 대변인, 한동훈 캠프의 정광재 대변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